안녕하세요. 수학놀이터 강지영입니다. 개념루트 이백칠십사 페이지 예제 칠 번 볼게요. 어, 이차 부등식이 해를 갖도록 한대요. 자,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가 해를 갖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 a가 양수면 어떻게 되지? 자, 이차 부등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a가 영인 케이스는 생각하지 않는다. 자, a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하나, 둘, 세 가지 이때일 거고 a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그래프 모양이 하나, 둘, 세 가지 이렇게 나올 거야. 요렇게 나올 거야. 여기 붙어야 돼. 요, 요렇게 이렇게 세, 여섯 가지가 있을 거야. 근데 이 여섯 가지가 있는데 도대체 어떤 경우에 영보다 큰 것이 해가 있는가? 자, 봐봐. 여기 영보다 큰 거 여기 있지? 아, 해가 있네. 그럼 여기. 어, 영보다 큰 거 여기 있네. 어, 영 빼고 여기다 해가 있네. 어, 영보다 큰 거 전체 다네. 어, 이거 모든 실수 해가 있네. 여기 영보다 큰데 여기 있네. 해가 여기 있네. 어, 영보다 큰 쪽에 그래프 없네. 없네. 그럼 해를 갖는다라고 여긴 안 되는 거야. 그럼 해를 갖는 경우는 요 경우만 해를 갖는 거야. 됐나요? 됐어요? 즉 a가 영보다 클 때는 무조건 해를 가져요. 첫 번째, a가 영보다 클 때는 무조건 가져. 두 번째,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요 케이스, 즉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만 해를 가져. 범위를 두 개로 나눴지. 여기 계산하고 여기 계산해서 둘 다 합쳐주는 거야. 자, 두 번째 것만 계산해 볼게요. a가 영보다 작을 때 판별식 계산하려고 했는데 여기 사가 있네. 짝수공식 쓸 거야. 사분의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사에이인가? 이렇게 되겠죠. 사에이로 묶으면 a 플러스 일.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판별식 영보다 커야 된댔죠. 그게 뭐예요? 영하고 마이너스 일이네. 그러면 영하고, 아이고 마이너스 일 여기다 이렇게 표시할게. 영하고 마이너스 첫 번째 영보다 큰 쪽 무조건 된댔어. 두 번째 영하고 마, 여기 보니까 클 때는 크크크 작작이랬죠. 어? 하나 여기 요거랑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이렇게 되네. 근데 요거 둘 다 합쳐줘야 된댔어요. 공통인 부분 찾는 거 아니야. 범위 이렇게 나눠줬을 땐 다 합쳐주는 거랬어. 따라서 근을 갖는 범위는 어떻게 돼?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a가 영보다 크면 되겠죠. 자, 이 번 볼게요. 얘가 해를 가지면 안 된대요. 이것도 똑같이 생각해 보는 거야. 이차 부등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영인 경우 생각 안 해요. 첫 번째, a가 영보다 클 때 그래프의 모양은 세 가지야. 두 번째, a가 음, 영보다 작을 때, 음수일 때 그래프 모양도 세 가지야. 이렇게 여섯 가지 케이스를 그려놓고 생각해봐요. 이게 영보다 크다라고 했어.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면 어 여기 영보다 크네. 그럼 여기서 해를 갖네. 어 영보다 크네. 여기 빼고 나머지 다 해를 갖네. 어 영보다 크네. 전체 다 해를 갖네. 여기 영보다 크네. 어 여기서 해를 갖네. 다 찾았단 말이야. 근데 해를 갖지 않아야 하는데 해를 갖는 케이스는 전부 다 안 되는 거야. 해를 안 갖는 요 케이스만 된대. 요때만 찾으래. 즉 a가 양수일 때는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건 a가 음수이면서 이때 판별식 영, 이때 판별식 영보다 작을 때죠. 즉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케이스를 찾아내라는 거예요. 요 두 개를 만족시켜야 된대. 이것과 이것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야. 이것과 이것의 공통 부분을 찾는 거야.
자, a가 영보다 작을 때 판별식 볼게요. 근데 여기 x의 계수가 사니까 사분의 d 계산할게. b'의 제곱 마이너스 a, c 이렇게 되겠죠. 전개해주면 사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 플러스 육에이 어, 알파벳, 아, 아이고. 어, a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게요. 그럼 이에이의 제곱 플러스 육에이 플러스 사고 이로 묶어주면 a의 제곱 플러스 삼에이 플러스 이네요. 그럼 인수분해 되지 이제 이렇게. 이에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됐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댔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댔지? 이거 보고 적는 거 아니야? 이거 판별식 이거 보고 적는 거야. 자, 그럼 근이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야. 작을 때는 뭐랬지? 사이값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 사이값 이렇게 되겠네요. 어떤 부분에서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 어 그럼 둘 다 됐네. 요 사이값 됐네. 따라서 근은 요게 되는 거예요. 영보다 클 때는 안 됐었어. 그러니까 여기서 해가 없고 여기서는 요게 해가 되는 거죠. 십팔 번 볼게요. 이 차 부등식이 해를 갖는데요. 이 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a가 영인 케이스는 생각 안 해요. 첫 번째 a가 영, 양수인 경우 볼게요. 양수일 때 그래프 모양은 세 가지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야. 그다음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 음수일 때 생각하면 그래프 모양 역시 세 가지지. 이렇게 됐을 거예요. 자, 이렇게 됐어. 그런데 이게 영보다 작을 때, 영보다 작을 때, 어, 영보다 작을 때 여기네. 잘 안 보이네. 자, 영보다 작을 때 여기네. 그러면 x값 여기네. 영보다 작은데 여기 없네. 없네. 아, 요 케이스 가능하구나. 이때 뭐지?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지. 왜? 근을 두 개 갖고 있잖아. 그치? 이 차 방정식으로 봤을 때 근을 두 개 갖고 있죠. 실근 두 개를 갖고 있지. 판별식 영보다 큰 거야. 자, a가 영보다 작을 때보다 영보다 작은 범위, 어, 여기 있네. x값 여기. 영보다 작은 범위, 어, 여기 빼고 전부 다 있네. 여기. 어, 영보다 작은 범위 전체 다네. 이때는 전부 다 가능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때는 무조건 되는 거야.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a가 영보다 클 때는 판별식 계산해줘야 되는 거야. 자, 판별식 계산해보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네요. 그럼 a로 묶으면 a 마이너스 이십이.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커지는 거야. 이거 보고 적는 거 아니야. 판별식 보고 적는 거다. 그럼 근이 영하고 이십이니까 영하고 이십 해놓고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라고 하려고 봤더니 우리는 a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만 구하고 있죠. 그래서 여긴 안 되는 거야. 첫 번째 범위에서 나오는 근은 여기밖에 없어. 여긴 안 돼. 근데 두 번째에서 뭐라고 했어? 영보다 작은 범위가 된다라고 했죠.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두 번째에서 따라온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요? 이거 구해가지고 한 번에 이거 나온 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이거 근, 근 하나밖에 없었어. 그 다음에 여기 작은 범위가 두 번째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 둘 범위 나눴을 때 두 개 다 합쳐줘야 된댔죠. 그래서 여기다 합쳐주니까 근이 a가 영보다 작거나 a가 이십보다 크거나 이렇게 된다 라고 해서 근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돼. 잘 모르겠으면 한 번 더 잘 들어보고 한번, 한 번 더 확인해. 이 번 볼게요. 이 차 부등식이 해를 안 갖는데요. 뭐 어쨌든 이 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a 값은 첫 번째 양, 양수인 경우 그래프 모양 이렇게 생겼어요.
세 번, 두 번째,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생겼겠죠. 하나, 둘, 셋. 여기 한 번에 딱 이렇게 딱 안 맞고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아, 그래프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여기부터 여기까지네. 그러면 x값 여기 있네. 영보다 작은 부분은 없지만 같은 부분 여기 있네. 해 있네. 영보다 작은, 작거나 같은 부분 여기 없네. 자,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여기 있네. 해는 그럼 여기네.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어, 전체 다네. 해 여기 다 있네. 영보다 작은 부분 여기 다 있네. 해 전체 다네. 아, a가 음수일 땐 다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아, 미안. <laughs> 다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해를 가지면 안 된대. 해를 가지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 다 안 되네. 그치? 이거 다 안 돼. 해를 갖지 않는, 않는다고 해서 여기도 해를 가지니까 안 돼. 요 케이스만 되는 거야. 해를 갖지 않으려면. A가 양수면서 이때 뭐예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죠. 왜? X축과 만나지 않지. 한 점에서도 만나지 않아. 한 점에서, 한 점에서 만나면 판별식이 영, 두 점에서 만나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죠. 안 만나니까 판별식이 음수인, 양, 음수인 거야. 영보다 작은 거야. 요 두 가지를 만족시켜야 된대. A가 양수이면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된대. 둘 다 한꺼번에 만족, 만족시켜야 되는 거야. 자, 판별식 계산해 볼 건데 여기 x의 계수가 육이네. 짝수니까 사분의 d 판별식 적어볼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 c. 그러면 구 플러스 팔 에이 마이너스 a 제곱, 어, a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구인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된대. 이거 적는 거 아니랬어. 판별식 보고 적는 거야. 음, 근데 마이너스 있는 건 난 좀 싫어. 그럼 이대로 사실 계산해도 되지만 마이너스 있는 건 좀 싫어 라고 하면 음수로 나, 마이너스 일로 나눠줘요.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지. 마마 뿌마 이렇게 인수분해 됐어요. 근이 뭐하고 뭐예요? 마이너스 일하고 구죠. 클 때는 뭐랬죠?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근데 어느 경우만 계산하고 있어? A가 영보다 큰 경우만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여긴 안 되는 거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근은 어디만 되는 거지? A가 구보다 크다. 여기만 되는 거예요. 다음 오백칠십구 번 볼게요. 이차 부등식 어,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의 a 플러스 삼의 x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대요. x제곱의 계수가 음수니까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셋 중에 하나야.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근데 이게 해를 갖는다라고 했어. 자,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그래프 여기네. 그럼 해는 여기네. 영보다 큰 부분은 없지만 같은 부분 여기 있네. 해 여기 있네. 어, 여기는 해가 없네. 그치? 그런데 얘가 해를 갖도록 하라고 했으니까 이 케이스를 말하는 거예요. 두 케이스. 이때 뭐죠? 판별식 영보다 크고 이때 뭐죠? 판별식 영이지. 그러면 아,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구하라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판별식 계산하려고 봤더니 여기 이가 있네. 짝수가 있네. 그럼 뭐 적을 거야? 사분의 d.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되겠죠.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삼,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십이, 어, 이, 육, 십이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죠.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된댔어? 이거 보고 적는 거 아니랬어? 요거 보고 적는 거야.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댔죠. 근이 뭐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이죠. 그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해놓고 클 때는 뭐랬지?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요렇게 된 거야. 근데 a가 어, a가 그럼 다시 적어보면 얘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인데 작은 쪽에 있는 게 알파네. 그럼 알파는 마이너스 육, 큰 쪽에 있는 게 베타네. 베타는 마이너스 이네. 두 개를 곱하래요. 뭐지? 얼마? 십이. 이렇게 되겠어요. 다음 오백팔십 번 볼게요. 이 차 부등식이래요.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이가 첫 번째 영보다 큰 경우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 두 번째 에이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은 경우 이 차 부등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영인 경우 생각 안 해. 하나, 둘, 셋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영보다 큰 부분을 찾으래. 요게 밑에 보지 말고 영보다 큰 부분을 찾는 거야. 그 영보다 큰 부분 찾아. 아, 그래프에서 영보다 큰 부분 여기네. 그럼 해 여기 있네. 영보다 큰 부분, 아, 그래프 여기 있네. 그럼 해는 여기 있네. 영보다 큰 부분, 어, 전체 다네. 해 여기 있네. 영보다 큰 부분, 어, 여기네. 해 여기 있네. 영보다 큰 부분 없네. 없네. 아, 이때는 전부 다 되고, 즉 a가 이보다 클 때는 전부 다 되고, a가 이보다 작을 때는, 이보다 작을 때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요것만 되겠구나 라는 거 생각해주면 되죠. 두 점에서 만나고 있지, x축과 판별식 두 근을 어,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근이 두 개라는 거야. 근이 두 개니까 실근이 두 개라는 거야. 판별식 영보다 크겠죠. 요거는 d는 영인 케이스고 d는 영보다 작은 케이스지만 요 두 경우는 안 돼. 그러면 요때 이렇게 해를 갖는다라고 했는데 해를 갖지 않도록 이래. 아, 해를 갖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거 다 필요 없구나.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여기구나, 여기. 라는 거 생각해야 되겠죠. 즉 a가 이보다 작으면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 요 두 개를 연립방정식을 풀으라는 거야. 여기야. 됐죠? 해를 갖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자, 판별식 적으려고 봤더니 여기 짝수가 있네. 그럼 사분의 d 적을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 c 이렇게 적을게요. 전개. 어? 전개하려고 했더니 에이 마이너스 이가 공통인수네. 그럼 에이 마이너스 이로 묶어버릴게. 그럼 여기서 에이 마이너스 이 남고 여기서 플러스 오 남으니까 a 플러스 삼 되겠네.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작거나 같다야. 이거 보고 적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판별식 보고 적는 거야. 근이 뭐하고 뭐야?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지. 작을 때는 뭐랬지? 사이값. 마이너스 삼과 이의 사이값이에요. 근데 그리고 나서 봐봐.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a가 이보다 작을 때라만 이라고 했어. a가 이보다 작을 때 풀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근이 지금 어떻게 나왔느냐. 마이너스 삼과 이 사이 이렇게 나온 거야. 근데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라고 했으니까 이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결과적으로 근은 요렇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삼부터 이 사이까지. 근데 이에는 안 들어가고 마이너스 삼에는 들어가는 거야. 요 헷갈리면 안 된다. 이렇게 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럼 요렇게 되겠지. 정수 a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안 들어가. 다 해서 몇 개야? 다섯 개야. 오백팔십 번. 오백팔십일 번 볼게요. 어, 이건 먼저 좌변을 아까 음, 어떻게 넘길까? 이렇게 넘길게요. 우변을 좌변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됐죠. x제곱항 묶어주면 이것도 지금 공통인수로 묶는 거 요 분배 법칙 쓴 거야. 그 다음에 플러스 이로 묶으면 마이너스 이로 묶을게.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a 마이너스 일의 x 맞죠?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맞죠? 그 다음 마지막 남은 게 플러스 삼 맞나요? 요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어요. 다 정리했어. x에 관해서 내림차순은 정리 다 끝냈다. 그리고 나서 요거 생각해 보는 거야. 첫 번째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큰 경우 이차 부등식이라고 했으니까 영인 경우 생각한다 안 한다? 안 해. 영보다 클 때 그래프 모양 세 가지. 두 번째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 그래프 모양 세 가지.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찾으래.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여기네. 근 여기 있네. 영보다 작은 부분 없지만 같은 부분 여기 근 하나 있네. 요건 없네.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여기 있네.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어 여기 있네. 다 되네. 영보다 작은 부분은 여기 다 있네. 즉 이때는 전부 다 되고 요때는 요 두 가지 케이스에 해가 있어요. 그런데 오직 하나의 해를 가지래. 여기서 뭐라고 했어? 하, 해가 오직 하나의 해가 있, 아, 여기밖에 없구나. 오직 하나의 해를 갖는 경우는 여기 전부 다 해가 엄청 많지. 그치? 여기 여기 막 엄청 많이 있잖아. 해가. 하나의 해를 갖는 경우 이 케이스밖에 없구나. 언제야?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즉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면서 얘 판별식이 영인 경우 요 두 개 연립방, 연립부등식 풀어줘야 된다는 거죠. 계산해 볼게요. 이때는 즉 a가 일보다 크면서 두 번째 판별식 적으려고 하는데 여기 이 짝수 있으니까 사분의 d 계산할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네요. a 마이너스 일이 공통인수니까 묶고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에서 a 마이너스 사가 판별식 적는 거야 그대로. 따라서 a는 얼마거나 얼마, a는 일이거나 사야. 자 보자. 이제 부등식 볼게요. 볼게요. 일하고 사 적어놓고 첫 번째 일보다 큰 범위에서 두 번째 구하고 봤더니 일하고 사가 나온 거야. 근데 일보다 큰 범위에서라고만 했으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a는 사가 되겠죠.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